그랬구나.
자, 질문 부탁드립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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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요.
그 케이팝 밴드 최초로 고척에서 콘서트 이게 딱 하게 되셨는데 그 딱 고척에서 콘서트 한다고 들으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?
와, 근데 질문 진짜 너무 너무 좋다. 진짜 너무 감사해요.
네?
어,
솔직히 처음에 들었을 때 뭐 기분보다는 된다고 우리가?
맞아.
약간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나는. 어, 개인적으로 그랬던 것 같고. 근데 그게 이제 뭔가 어 그래도 어, 해봄직하다 뭐 요런 <laughs> 반응이 딱 오니까 아, 와 진짜 미쳤네? 어 약간 <laughs> 기분이 뭔가 좀 좋아지긴 하더라고요. 확실히 이게 아 우리 여태까지 해온 것들이 아 헛된 것이 아니었다라는 아, 그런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는.
어, 저는 솔직히, 솔직히 저희 다 똑같을 건데 어떤 무대든 간에 저희는 최선을 다 하는 이제 생각을 뭐 당연한 거죠. 뭐 당연한 거니까.
그렇죠.
근데 이제 곧 이제 어쨌든 최근에 이제 뭔가 이제 좀 부상을 하면서 부상? 그러니까 올라오면 뭐라 하죠? 아, 급부상, 예, 급부상하면서 아 약간 좀 좋은 부담감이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 오케이, 에, 이제 최근 공연도 그렇고 이제 앞으로의 공연도 이제 좀 더 욕심을 나도 가져봐야겠다. 약간 이런 생각으로 좋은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. 영케이 씨 어때요?
어, 저는 사실 들었을 때 우, 당연히 우아가 먼저고 그 다음에 또 드는 생각이 될까? 라는 생각도, 예, 사실은 좀 조금, 그러니까 이게 마이데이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될까라는 생각 할 수 있잖아요. 예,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, 들었다가도 진짜 열심히 해야지 라는 생각도 또 들, 다짐도 또 생각을 하게 되고, 근데 아, 요, 이게 빅 이벤트 아까 그 삼 번 보면서 가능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도 살짝 조금 들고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진짜 준비 잘해야지.
그지.
근데 사실 어 저는 전에 우리 그 얼마 전에 인스타 라이브 할 때도 그, 아, 그 일단은 우리 눈앞에 있는 콘서트 이야기 뭐 했었잖아요. 저는 일단 그거에 제가 멀티를 좀 잘 못하다 보니까 앞으로 남아있는 그런 것들 좀 이렇게 보면서 일단 요거, 그러니까 너무 들뜨지 말고요. 예, 옛날부터 이제 들뜨면 안 되겠다 생각 좀 많이 해가지고 들뜨지 말고 일단 이거 최선을 다해서 잘 준비해서 멋진 공연 보여, 보여드리고, 그리고 오랜만에 또 월드 투어 가는 거니까 그거 관련해가지고 막 이런저런 것들 생각하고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이런 하다가 그러면 이때 돼가지고 그 공연 또 준비를 하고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사실 어느새 그 이제 고척돔으로 가 있을 것 같네요. 예.
그러니까 정말 잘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저에게 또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뭐 저도 도훈이랑 형들이 말한 거 다 같고 진짜 뭐 계속 잘해 자, 좋은 무대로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더, 점점 더 커지는 것 같고 어, 제가 막 버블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정말 우리는 저희는 어느 한순간도 <laughs> 당연해질 수가 없는 상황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공연장에서부터 시작하면 정말 작은 그 에프에프?
그렇죠.
네, 그 홍대 고고스트 뭐 정말 작은 공연장에서부터 정말 천천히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공연장을 거의 뭐 전국의 공연장 안 가본 곳이 더 적을 것 같아요.
네, 에프에프 고고스트.
<laughs> 그래서 고척돔 인스파이어 이번에도 가보고 고척돔까지 가게 되면 와, 이건 또, 또 이게 어떻게 당연할 수가 있을까? 또 정말 너무 새로운 어, 감정을 받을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기대하고 있고 그리고 어, 어떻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까 이 생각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어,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, 좋은 모습으로 좋은 음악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
야.
그러면 마지막.